안녕하세요. 오늘도 새로운 아침이 밝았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멀티꿈의 가족 모든 분들이 오늘도 하나님과 함께 이긴 자의 하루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혹시 안전불감증이란 단어 다 아시죠? 이게 뭐냐면 위험에 둔감하거나 너무 익숙해진 나머지 아, 설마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겠어? 이런 안일한 태도가 안전불감증이다. 가령 이런 거죠. 이 코앞에 갔는데 무슨 안전띠야. 뭐 안전띠를 매지 않고 운전한다던가, 또 위험한 작업을 할 때 보호장구를 착용하지 않는다던가. 이 모든 시작이 뭡니까? 설마, 설마. 근데 설마가 사람 잡는 거예요. 사실 이런 안일한 태도가 언제 우리에게 위험한 현실로 훅 다가올지 모르는 법입니다. 이와 비슷한 예로 하인리히 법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 비율이 일 대 이십구 대 삼백이에요. 이게 뭐냐면 산업재해로 만약에 사망자 한 명이 발생하면 그 전에 이미 수많은 경미한 동일한 전조 증상이 있다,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한 명의 사망자가 발생하면요, 그 전에 이미 똑같은 원인으로 스물아홉 명의 경상자가 있었고, 그리고 그 앞서 동일한 원인으로 잠재적 부상자가 삼백 명이나 있었다. 그러니까 모든 것에 익숙해지고 둔감해지면 어느 순간에 그 위험이 우리의 현실이 될지 모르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늘 깨어 있어야 됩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저는 마찬가지로 아, 우리 믿는 성도들도 은혜 불감증, 감사 불감증을 아, 조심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해봐요. 우리가 부정적인 생각이나 또 어떤 입술, 뭐 불평, 불만, 원망, 또 죽이는 말, 그리고 의심과 불신, 또 이 교만한 마음이 스물스물 올라올 때가 있는데요. 이것들을 그냥 익숙한 나머지 허용하기 시작하면요, 어느 순간 우리가 지배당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감사를 잃어버리고 은혜를 잊어버리는 감사 불감증, 은혜 불감증, 이게 참 위험한 것입니다. 여러분 알다시피 우리는 지금 계속해서 욥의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 있는데요. 욥은 정말 이해할 수 없는 고난과 아픔을 맞이했습니다. 그 고통을 감히 누가 헤아릴 수 있겠습니까? 욥도 사람인지라 하나님께 불평할 때도 있었고요, 원망할 때도 있었어요. 근데 저는 기본적으로 욥의 위대한 믿음을 특별히 이번에 더 발견하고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욥은 하나님이 정말 공의로우신가? 정의로우신가? 왜냐하면 너무 답답하고 죽을 것 같으니까. 자기 친구들에게 자신의 이 괴로운 현실을 토로하면서 하나님이 정말 공의롭고 정의로우시면 왜 죄가 없는 나에게 이런 아픔을 주시고 왜 이런 나의 울부짖음을 방치하시냐, 막 이렇게 억울함을 호소하기도 했습니다. 욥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끝까지 지키고자 애썼고 정말 한평생 믿음으로 살았고 이 고난을 당하는 와중에도 정말 어떻게든 살고자 발버둥을 쳤는데 왜 하나님은 나를 버리시냐, 하나님 진짜 불의하신 분이구나, 막 이렇게 오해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욥은 자기 친구들에게 이 땅의 모든 불의와 혼돈은 하나님께 책임이 있다, 막 이렇게 하나님을 공의롭지 못하고 정의롭지 못한 분으로 막 오해하고 있으니, 오늘 본문에 보니까 하나님은 욥에게 나타나 그 잘못된 오해에 대하여 하나님이 조목조목 말씀하시고 바로잡아 주십니다. 저는 사실 인간적으로 이 고난과 아픔 속에 울부짖는 이 욥의 심정이 정말 충분히, 진짜 충분히 공감은 되지만 사실 하나님이 공의롭지 못하고 불의한 분이다, 이런 욥의 태도는요, 믿음의 자세가 아닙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면 자기 자신은 의롭고 하나님은 불의한 분이다, 이렇게 오해하고 있는 욥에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팔 절을 보니까 내가 내 공의를 부인하려느냐, 내 의를 세우려고 나를 악하다 하겠느냐. 그러면서 하나님은 욥에게 자신의 능력을 이어서 강조하기 시작합니다. 구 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하나님처럼 능력이 있느냐? 하나님처럼 천둥 소리를 내겠느냐? 하나님이 왜 이런 말씀을 하실까요? 창조주 하나님과 인간의 능력은요, 비교 불가. 도저히 비교할 수 없는 창조주와 피조물의 차이를 하나님이 분명히 말씀하시는 거예요. 선을 그으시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어떤 인간도 하나님을 감히 판단할 수 없고 평가할 수 없죠. 욥은 지금 자기가 괴롭고 죽을 것 같다고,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것 같다고, 하나님은 공의롭지 못해, 정의롭지 못해, 모든 이 땅의 불의와 혼돈은 하나님께 책임이 있어, 하나님은 방관하시는 분이야. 이거는 애초에 생각 자체가 잘못되었다. 하나님은 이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은 자신의 능력을 어필하시는데 이것도 마-, 말씀하시네요. 베헤못이라는 존재를 언급하십니다. 베헤못은요, 성경에 나오는 가장 강력한 동물 중에 하나로 진짜 으뜸입니다. 큰 강물도 그 어떤 인간도 베헤못을 대적할 수가 없어요.
마치 꼬리를 빼면 오늘날 현존하는 동물 중에 하마와 가장 흡사한데요. 진짜 진짜로 대단합니다. 그리고 리워야단과 함께 베헤못은요, 하나님의 질서에 대항하여 혼돈을 주장하는 존재로 성경에 소개되고 있는데요. 하나님은 이런 막강한 베헤못조차도 한 손에 제압하시고 다스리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시다. 근데 어찌 인간이 하나님을 판단하고 평가하냐? 오늘 본문의 내용이 딱 이 말씀이에요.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걸 깨달았습니다. 이 세상 그 어느 누구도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과 그리고 심지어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서 판단할 수 없다. 판단할 수 없다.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을 피조물이 감히 평가할 수도 없다. 이걸 알아차리는 게 겸손인 것 같아요. 겸손. 여러분, 오늘 어떻게, 어떤 마음으로 하루를 보내시겠습니까? 하나님이 여러분 인생의 주인이 되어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는 복된 인생을 사시겠습니까? 아니면 여러분이 여러분 인생의 주인이 되어 여러분 스스로 힘겹게 끌고 가는 괴로운 삶을 살아가시겠습니까? 사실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게 은혜인 것 같아요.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일방적인 은혜를 베푸셨기에 우리는 일방적인 은혜, 일방적인 사랑, 일방적인 보호, 일방적인 축복, 이 모든 것을 누리는 복된 존재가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늘 우리에게 먼저 찾아오셨고, 먼저 베푸셨고, 먼저 손 내미셨고, 우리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여전히 우리를 붙드셔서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나의 하나님. 믿으십니까? 전 이렇게 생각해요. 오늘날 성도분들 중에도 아, 은혜 불감증에 걸린 분들이 꽤 많다. 진짜 은혜가 은혜인 줄 모르고 내가 누리는 모든 일상의 축복이 마치 우연히 아니면 내 실력으로 이룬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는 분들이 꽤 많아요. 여러분, 교만이 뭔지 아십니까? 교만은 다른 게 아니에요. 하나님보다 내가 더 중요해지고 또 하나님보다 내가 더 커 보이고 그리고 어느샌가 하나님 없이도 내가 충분히 살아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게 교만의 시작입니다. 우리 인생에 당연한 건 없습니다. 모든 게 은혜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 내가 일상의 삶을 누리는 것, 오늘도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도할 수 있는 것, 모든 게 은혜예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최고의 은혜가 뭐냐? 가장 큰 은혜가 뭐냐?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를 모른 척하고 방치하시고 버려두시는 게 아니라 여전히 나의 하나님이 되시는 게 가장 큰 은혜다. 저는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은혜불감증, 감사불감증 걸리지 마시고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 사랑으로 나를 붙드셔서 나를 자녀 삼으신 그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을 기쁘게 살아가는 이긴 자의 축복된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은혜불감증, 감사불감증 걸리지 않으려면요, 제가 비결 한 가지 알려드릴까요? 지난 수요일 또 주일에 대표 목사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하루에 세 번 다니엘처럼 창문을 활짝 열고 아침, 점심, 저녁으로 무릎 꿇고 하나님께 간절히 하나님을 내 인생 위에 앞세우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하나님 앞에서 살고자 간절히 기도하는 기도의 동지가 되시면요, 은혜불감증, 감사불감증 저 멀리 던져버릴 수 있습니다. 오늘도 이긴 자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믿음으로 승리하고 하나님께 감사로 나아가는 복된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고 내 인생에 당연한 건 없으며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과 이끄심이라는 사실을 믿고 신뢰하여 오늘도 은혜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하루의 은혜가 이곳에 임하여 고난이 축복이 되고 상처가 간증되어 영원하신 사랑 신뢰하게 하소서. 하루를 살아갈 힘 주소서.